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기출타파 18회 25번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협회와 관련해서 옳은 것입니다. 이 공인중개사 협회에 대해서는 내용이 굉장히 많은 데 비해서 시험에 한 문제 정도 출제되거나 또는 출제되지 아니할 수도 있습니다. 1번 협회는 거래계약서 표준서식을 정하여 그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했는데, 협회가 권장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권장할 수 있죠. 국토부 장관이 표준서식을 정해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1번 X고요. 2번은 발기인은 300명 이상이고요. 창립총회는 600명 이상, 서울특별시에서 100명 이상, 광역시 및 도에서 20명 이상이죠. 창립총회 참석 인원은 발기인은 300명이고요. 그 다음에 3번 지문입니다. 협회는 공제사업 운용 실적을 매 회계연도 종료 후 2개월 이내가 아니라 3개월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에 공시하고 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도 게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지문, 금융감독원장이 시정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국토부 장관이 협회 공제사업의 건전성을 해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시정명령을 할 수 있고요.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공제사업에 대해서 조사 또는 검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책임준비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된다. 네, 맞네요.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이죠. 예, 10% 적립한 책임준비금마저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부 장관 승인을 얻어야 됩니다. 따라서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6번입니다. 벌칙은 시험에 보통 두 문제 정도 출제되죠. 옳은 것인데 1번 개업공개사가 중개대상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경우, 예, 중개대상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경우 우리 프린트 11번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금지행위가 있는데요. 금지행위를 하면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되고, 또 이 중개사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건축자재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것은 금지행위 아니죠. 중개대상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것만 금지행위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지문입니다. 이중사무소, 임시중개시설물 처벌 규정은 똑같습니다. 떴다방하고 임시중개시설물, 이중사무소 똑같습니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둘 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자격만 취소해야 되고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은 아닙니다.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하면 등록 취소, 그리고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우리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 55번에 보면은 거짓 부정이라는 것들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핵심 비교 정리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인데요. 비밀은 영원히 준수해야 됩니다. 건물을 떠난 후에도 또한 준수해야 됩니다. 폐업한 후에도 준수를 해야 되죠. 이 비밀 준수 의무 위반은 반의사 불벌죄입니다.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는 벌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과태료 처분에 불복이 있는 자는 그 처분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이 아니라 60일 이내에 처분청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건 질서 위반행위 규제법에 규정되어 있죠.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7번 문제입니다. 27번 문제. 옳은 것입니다. 27번 옳은 것인데 1번 무등록 개업공개사의 중개행위가 컨설팅에 부수하여 이루어진 경우에는 중개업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컨설팅에 부수하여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중개를 업으로 하면 중개업에 해당됩니다. 중개를 업으로 했다면, 반복해서 중개를 업으로 했다면 주된 업무가 컨설팅이라 하더라도 무등록 중개업자로 처벌받는다는 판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은 수표를 초과해서 받았다가 부도 처리돼서 현금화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금지행위입니다. 중개보수 초과입니다. 현금을 초과해서 받았다가 돌려주는 것도 위반입니다. 그러나 초과해서 받기로 약속만 하고 실제 수령하지 않았다면 위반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중개보조원이 고의 또는 과실로 3번 안 했네요. 3번 중간생략 등기, 중간생략 등기를 했다면 비록 전매차익을 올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투기조장입니다. 왜냐하면 중간생략 등기를 하면 취득세를 탈세할 목적이 있었죠. 그래서 3번도 X고요. 4번 중개보조원이 고의 또는 과실로 거래 당사자에게 자, 옳은 것이 3번이네요. 제가 지금 3번이 답이죠. 중간 생략 등기를 하면 전매 차익을 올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투기조장에 해당되니까 금지행위입니다. 비록 전매 차익을 올리지 못했다 하더라도 취득세를 탈세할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따라서 27번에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1억에 샀다가 그대로 1억에 되팔았다 하더라도 중간 생략 등기를 했다면 취득세를 탈세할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투기조장에 해당됩니다. 조세포탈 목적이죠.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직원이 잘못한 경우에는 사장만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잘못한 직원도 책임이 있고 사장도 책임이 있습니다. 사장에게만 책임이 있다. X죠. 사장이 잘못한 경우에는 사장에게만 책임이 있고 직원이 잘못한 경우에는 사장하고 직원이 공동 책임입니다. 보조원이 직원이죠. 그래서 개업공개사가 사장이죠. 개업공개사만 책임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잘못한 직원도, 손해를 입힌 직원도 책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공인중개사가 실질적으로 부자격자, 이 부자격자라는 말이 좀 어색하긴 한데요. 무자격자 또는 부자격자로 하여금 자기 명의로 공인중개사 업무를 수행하도록 하였다 하더라도 스스로 사장이 몇 건의 중개업무를 직접 수행했다면 대여행위에 해당되지 않는다 했는데, 양도 대여는 실체적 진실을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자격증 빌려주놓고 토요일, 일요일 날 쉬는 시간에 나가서 한두 건 했다 하더라도 평소 때 주도적으로 빌린 사람이 업무를 했다면 양도 대여에 해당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해당하지 않는다. X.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